간판에 힘을 많이 줬어, 노은유도관은.
맞아요?
한번 시설을 같이 한번 봐볼까?
뚜루뚜룬.
딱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딱 열리면 안녕하세요, 노은유도관입니다. 다 유도관이 다다미 매트에 뚜루뚜루뚜. 요즘 뚜루뚜루뚜라고 안 한대.
왜요?
두둥.
에이? 그게 뭔데요? 넷플릭스?
넷플릭스처럼 두둥. LED 등으로 진행을 했고, 이렇게 가벽을 세워서 남탈과 여탈, 그 다음에 우리 멋있는 마크 불 좀 켜주세요. 불이 들어오면 짜잔, 남자 탈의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편안하게 중앙등으로 진행되면서, 자, 이렇게 여자 탈의실은 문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옷 갈아입을 때 혹시나 누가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자, 여기서 갈아입을 수 있게 <laughs> 만들어 놨고, 자, 여기에 여자들은 여기 오운완, 오운완 거울 좀 닦아주세요, 사부님. <laughs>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멋있는 지도자들의 메달과 그리고 소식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낙법 한번 보여줘. 회전 낙법.
지금요? 패딩 입고?
걸어가다가 우리 사부님 걸어가다가 돌에 걸렸어. 아! 그렇지. 오, 잘해. 오, 역시 사범.
아, 나.
자, 우리 드림오브유도 노은유도관 윤수민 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노은유도관에서 사범으로 일하고 있는 윤수민입니다.
노은유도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노은유도관은 2021년 6월 달에 처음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많은 관원분들과 함께 운동하면서 점차 자리를 잡고 있는 도장입니다. 위치는 노은역 2번 출구 바로 뒤편에 위치하여 있고요. 저희는 하루 무료 체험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부담 없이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윤수민 사범이 도와주고 있다고 하는데 재밌다고 생각이 드나요?
네. 더 노력해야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안 해도 됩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소개하고 들어가.
안녕.
지금 카메라 틀었어요?
응. 얼른 도로에서 나와줘. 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다음 서준이 차례. 돌려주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올리고 하면서. 좋아. 1, 둘, 출발. 오, 나이스. 출발. 오, 발표했어. 출발. 예, 잘해. 출발. 이번 안 떨어지겠다. 야, 잘해. 시작. 하나, 그렇지.
아니, 두 번째는 그냥 안 잡고 하는 거 어때요?
어, 그렇게 안 잡아. 자, 여기 잡아. 앞으로 뛰는 거야. 앞으로. 하나, 둘, 셋, 점프. 아예 앞으로 점프해. 그렇지. 자, 우비 출발. 어, 그렇지. 자, 우빈이 출발. 오, 우빈이. 조금 더 높게 잡아.
보이네요.
아, 도현이. 어, 20개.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그렇지. 사람 하이파이브 안 하면 진짜 안 센 걸로 하겠습니다. 자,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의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 야! 야! 자, 거기까지. 예의하고. 자, 두 번째 판 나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김부빈.
사모님이랑
그래. 이거 크게 하고 시작하자. 차렷 예의하고. 오, 안 가져올게. 아, 진짜. 아, 안 가져올게.
살려줘!
야! 자, 잠깐. 자, 시작! 야,
가위바위보 이긴 개수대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10개. 가위바위보. 버피 20개, 팔 30개. 개수 전에 2세트 할 거예요. 목소리 크게 하기 2세트. 자, 우리 버피 20개 할 겁니다. 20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5개. 몇 개? 10개. 팔 몇 개? 자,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님에 대한 예의.
수고하셨습니다. 자, 차렷 상호간 예의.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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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무릎 잡고 끝냅시다. 자, 최강! 화이팅!
갈아입고 나오세요.
뿌이. <laughs> 귀여워라.
자, 얘들아, 사모님 인사하고 안녕.
자, 국교고 차렷 계단이 차렷 정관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다음 길 출발. 이거에 맞춰서 자, 2열 출발. 하면서 자, 여기 말고 자, 출발. 좋아요. 자, 출발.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자, 준비 출발. 배를 내밀어요. 자, 아주 건방지게. 자, 출발. 오호. 아!
오, 동생한테 졌어.
자, 1분씩 진행할게요. 잡기 싸움! 기술 아닙니다. 잡기 싸움. 오, 현란한 잡기 싸움. 자, 인사하고 10초 안에. 자, 사람 바꾸세요. 자, 차렷. 자, 시작하겠습니다. 짝 바꿨나요? 네. 바꿨어?
네.
자, 차렷. 자, A하고 시작.
뭐 하는 거야? 하다가 사번이 멋있게 기술 가면 넘어가. 알겠지?
네. 멋있게 기술 넣을 게 없는데? 어거지.
어거지. 알겠지? 너네 뭔 말인지. 컨텐츠인데 원래 컨텐츠는 원래 주장이거든. 인사. 자, 들어가시고. 차려. 자, A하고 시작.
부탁드립니다. 아이! 아이!
오! 거기까지.
이게 맞아요, 근데?
맞아. 잘하고 있어. 뭐 바뀌지? 걸렸어 지금.
메스.
오늘 쭈쭈바로 매수했어.
오!
아, 분명 바닥이라 그랬는데? 언제 바뀐 거야? 자, A하고 시작. 오! 자, 차렷. 자, 인사. 시작. 자, 다음 나오세요.
사모님, 제가 사모님 넘긴 거 안 지웠어요.
잘했어. 차렷, 자, 인사.
야, 선수부다.
네? 신선이 앞으로.
최종 보스.
언제부터요? 자, 시작. 와, 잠깐만. 최종 보스 맞았어. 조용히 해! 자, 풀려, 풀려, 풀려. 아주 추가 맞추기.
반대쪽, 반대쪽.
기가기, 기가기. 와! 자, 차렷, 자, 인사.
잘했습니다.
관장님은 10초 컷으로 이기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넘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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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어! 10초 나 못하는구나, 이거. 야! 10초 간다. 잡고 10초야, 잡고 10초. 살았어! 예! 숫자 해! 2, 3, 4, 5.
아이고.
노포인트, 노포인트, 노포인트.
아다리, 아다리.
노포인트, 노포인트.
아다리, 아다리.
자, 너 해봐.
색이 똑같아 보이는데?
오, 선수부 입장.
쉬어. 선수 10초 컷.
야, 10초 끝나면 진짜.
연영관장님한테 보내야겠다.
하잖아. 먼저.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마스크 낀 거 아니에요? 마스크 바뀌었다. 아이, 몰라, 몰라. 그냥 해본 말이야.
안 바뀌었을걸요?
간접 키스?
안 바뀌었을걸요?
서로의 숨결.
아, 이거. 야, 어디 갔어?
안 봤나?
안 돼, 안 돼.
뭔데요?
이번에 좀 많이 나와요. 네, 준비 잘 해주시고.
너무 안 친해 보이나?
화이팅 한번 할게요.
영재 좀 붙어요.
자, 사부님이 노은유도 하면 화이팅 하자. 자, 사부님 크게 노은유도 하면 우리 같이 화이팅 하는 거야.
자, 노은유도!
화이팅! 오늘 윤수미 사범 노은유도관에서 애들이랑 잡아줬는데 어땠어요?
네. 아, 일단 우리 노은 친구들이 굉장히 운동을 그동안 열심히 했구나 라는 걸 느꼈고 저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는 하루였습니다.
노은유도관이 뭐 좀 작긴 해도 그래도 운동은 분위기가 좋죠.
그쵸. 약간 도장이 좁아서 더 이렇게 약간 화이팅 화이팅 하는 것도 살짝 전염이 되잖아요. 그래서 더 단결하는 그런 분위기도 형성이 되고 오히려 이제 사이가 좀 더 돈독해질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효과를 잘 볼 수가 있는 거지.
응. 오케이.
우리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요, 윤수미 사범님?
저는 유성유도관에 가보고 싶은데요.
유성유도관이 지금 2호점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그래서 관장님이 또 피와 땀이 묻은 그런 도장이니까 다음은 유성유도관으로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유성유도관에서 다시 만나요.
끝!